최근 들어서 개인정보보호, 사회적으로 아주 화두가 되고 있고 중요성 또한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병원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사소할 수 있지만 환자 이름을 부르는 거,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정보의 노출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대한외래에서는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당일 번호 시스템 이런 것을 도입한다고 들었는데요. 이게 어떤 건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병원에 가면 다들 경험하셨겠지만 누구누구님 또는 누구누구씨 들어오세요 라고 실명이 거론이 됩니다.
네.
그러면 본인이 의도하던 의도하지 않던 자기가 병원에 왔다는 것이 주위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특정 과에서는 굉장히 예민한 정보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병원에 온 것이 그런 것들에 좀 노출을 좀 감소시키고, 또 하나는 우리 병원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이 굉장히 많이 중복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좀 피해서 안전한 진료가 가능해야 할까, 이런 고민을 담은 것이고요. 제 병록번호가 있고 제 이름이 있지만 병원에 오늘 오게 되면 오늘 나한테 부여되는 번호는 늘 새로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은 제가 A1234라는 번호를 부여받게 되면 오늘 행해지는 모든 행위들, 진료뿐만 아니라 약을 타거나 검사를 하거나 등에서 A1234로 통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환자분들의 익명성도 보장될 뿐 아니라 환자가 이분이 이분이라는 걸 확인하는 절차가 꼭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환자를 안전하게 볼 수 있는 안전도 담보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프라이버시 측면이나 또는 안전성을 담보하는 면에서 좀 더 진일보한 그러한 시스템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